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조금 신비로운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아직도 현역으로 활동하며 여러 차례의 변곡점을 정확히 짚어온 한 예언가가 있는데요. 그가 이번에는 리플의 대시세 분출에 대한 의미심장한 암시를 남겼다고 합니다. 먼저 이 예언가가 과거에 어떤 장면들을 정확히 포착했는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초여름의 늦은 밤, 도심 지하배수 펌프장이 장마 대비 최종 점검을 마친 날이었습니다. 강우 예보는 약했고 조류도 평온하다는 보고가 올라왔죠. 그런데 예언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비가 아니라 숨을 경계하십시오. 남쪽 문이 먼저 깨어나 물을 거꾸로 밀어 올릴 것입니다. 역지 유입을 막으십시오. 다음 날 새벽, 남쪽 하구의 기압이 갑자기 떨어지며 만조가 예상보다 앞당겨졌고 하수정문에서 미세한 압력차가 생겨 지하관로로 역류 조짐이 나타났습니다. 운영팀은 권고대로 체크밸브를 추가로 잠그고 우회 배출을 열어 지하 역사와 인접 상가의 침수를 막은 뒤 펌프를 단계적으로 재가동했습니다. 그날을 겪은 관계자들은 지금도 우연이라는 말을 쉽게 꺼내지 못합니다. 상시 역지 방지 시설이 있었지만 만조 시각의 미세한 변화와 기압 낙차가 만든 숨의 역류 앞에서 완벽하지 않았던 것이죠. 예언가가 주문한 대로 물의 심장이 두 번 뛰는 시간에 맞춰 밸브 포지션을 조정한 덕분에 바닥 트랩에서 치솟는 물기둥을 사전에 눌렀다고 당시 현장은 회상합니다. 또 다른 적중 사례가 있습니다. 늦가을 내륙고원의 대형 온실단지가 낮에는 따뜻하고 밤에는 온화하리라던 시기였습니다. 예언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달이 낮게 걸리는 밤, 잎맥이 유리처럼 굳습니다. 새벽 전에 바람을 만들고 여명에는 물의 외투를 씌우십시오. 처음엔 상징적인 문장이라며 웃어넘기는 이들도 있었지만 그 주 한파 예보는 없었음에도 방사냉각이 심해지며 새벽 체감온도가 급락했고 온실 외곽의 곡면 유리에서 결로가 얼어붙어 잎 가장자리가 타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선제적으로 팬을 가동해 공기를 섞고 여명 직전 미세살수로 잎 표면에 물의 외투를 씌운 농가는 결빙점을 버티며 작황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었다고 전합니다. 문학적 비유 뒤에 숨어있던 메시지는 결국 열의 축적과 방출, 그리고 공기의 정체를 깨는 타이밍에 대한 경고였습니다. 이후 현장에서는 만조기압 내수위의 상대 시차를 함께 보는 모니터링이 도입됐고 온실단지에선 방사냉각 지수를 기준으로 한 새벽 전후 양력 스케줄이 표준화되었습니다. 남쪽 문과 물의 외투라는 표현이 실제로는 하구 조석표와 팬 미세살수의 조합을 가리킨 것이었다는 분석도 뒤따랐습니다. 결과적으로 그 한 문장은 흐름의 멈춤과 재개를 미리 감지하라는 신호였다는 해석이 힘을 얻었습니다. 인도 소년의 예언은 언제나 그렇듯 우리에게 거대한 물음표를 던집니다. 지금 올라간 영상마저도 암호화폐의 구체적인 이름을 언급하다 말고 영상을 껐기 때문에 시청자들이 알 길이 없었는데요. 직접적인 답을 주지 않기에 우리는 인도 소년이 남긴 예언으로 해석해야만 합니다. 항상 추가적인 해석이 필요했던 인도 소년의 예언. 그러나 지금은 인도 소년의 유튜브를 주시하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곧바로 이 새로운 화폐로 특정되는 한 가지 코인이 등장했습니다. 해외의 유명 사이트인 레딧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었는데요. 인도 소년이 올렸던 다른 예언 영상들을 모두 비교 분석해본 결과 공통적으로 이 코인 하나만을 언급하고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코인의 이름을 듣고 정말 놀랐는데요. 인도 소년이 예언한 코인이 향후 거쳐갈 흐름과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나와 있는 자료를 어렵게 확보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인도 소년이 예언한 다음 폭등 코인 정확히 이름을 공개했고요. 전 세계가 선택할 수밖에 없는 이 코인을 알려드릴 텐데 아무래도 제가 이 영상에서 이 코인을 발설하게 된다면 코인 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전부 공개드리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저한테 신청하신 분들에게만 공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인도 소년이 예언한 이 코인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우선 저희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위에 보이는 번호가 제 핸드폰 번호인데 이번 영상에서만 특별히 공개합니다. 인도 소년이 예언한 이 코인 향후 엄청난 상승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현재는 몇십 원밖에 하지 않는 완전히 바닥권에 놓인 코인입니다. 이 코인의 정체와 목표가까지 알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삼이오일 칠칠팔이 이 번호로 문자 인도 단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한테 남겨주신 번호로 순차적으로 확인 전화 한 번씩 드릴 건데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맞는지 확인을 해야만 구독자분들이 아닌 분들에게까지 정보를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신원 확인차 연락드리는 겁니다. 만약 모르는 번호로 연락이 가더라도 제 개인 번호로 연락을 드리는 거니까 꼭 받아주셔야 제가 인도 소년이 예언한 이 코인 정보를 알려드릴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공일공 삼이오일 칠칠팔이 이쪽으로 문자로 인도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순차적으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